안녕하세요. 웰메이드 레몬입니다. 오늘은 플레이모빌 칠공팔팔에이 테니스 치는 어린이 인어 제품을 리뷰할 거예요. 먼저 공식 홈페이지에서 살펴볼게요. 이 제품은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출시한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가격은 오 점 구구 달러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구성 중에서도 머리에 직접 꼽을 수 있는 해초 모양의 핀이 참 독특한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페셜 플러스 제품이 가격도 저렴한 축에 속하면서도 이렇게 소품도 나름 잘 갖춰져 있어서 입문하기 좋은 플레이모빌이라고 생각해요. 박스를 살펴보면 뒤쪽에 이렇게 구성이 나와 있고요. 스페셜 플러스라고 써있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봉투 속에는 우선 앞서 설명드린 해초핀, 그릇, 하늘색 테니스 라켓 두 채, 금색 해마와 액세서리까지 빠진 제품 없이 잘 들어있고요. 금색 해마는 무늬 하나하나 디테일까지 잘 살려져 있네요. 테니스 칠 때 양쪽에서 볼보이나 볼걸 역할을 하나봐요. 어린이 인어를 하나씩 살펴보면 첫 번째 이 핑크 인어는 예쁜 금발 머리를 하고 있네요. 여기 뒤통수에 리본도 한번 달아줘 볼게요. 꼬리도 앞뒤로 접혀서 설 수도 있어요. 너무 귀엽죠? 진주가 테니스 공의 역할을 대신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기엔 크기가 좀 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예쁘죠? 두 번째 이 보라색 어린이 인어는 짧은 검정 단발머리인데 역시나 날리는 모습의 디테일을 잘 살린 머리 스타일이네요. 혹시나 테니스 라켓의 크기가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리면 기존의 다른 라켓들과 크기는 동일합니다. 다같이 디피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영롱한 하늘색 라켓 실물이 너무 예쁘네요. 어린이 인어들도 정말 앙증맞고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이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